안녕하세요. 날마다휴가입니다. 텐트 치는 걸 연습하려고 솔캠을 왔습니다. 인터넷에서 루프탑 텐트는 오 분이면 설치가 가능하다고 했는데 저는 초보라서 그런지 삼십 분 정도 걸렸네요. 일단 나왔으니까 라면이라도 먹고 가려고요. 텐트 내부는 성인 세 명은 잘 수 있고 아이둘 어른둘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계곡 옆에다 자리를 잡아서 춥습니다. 이곳은 동네라서 자주 오는 곳인데 밤에 혼자 와서 멍 때리는 것도 새롭고 재미있네요. 겨울철에는 텐트 내부에서 자려면 난방장치는 필수인 것 같습니다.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다섯 팀이 캠핑을 하고 있습니다. 대화하는 걸 잠깐 엿들었는데 텐트에서 숙박하고 서울로 바로 출근한다고 합니다. 같은 라면인데 밖에서 먹으면 더 맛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라면은 다 먹었고 제가 평소에 즐겨 마시는 노란 봉지 커피 한 잔 타서 불멍을 해야겠습니다. 프리랜서라서 평소에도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은데 노지에 있으니까 잡념이 아예 없어지고 더 좋네요. 장작 한 박스를 준비해왔는데 네 시간 만에 다 뗐습니다. 장작은 아주 추울 때 잠깐씩 떼고 동계 캠핑 다니려면 당장 난로를 구입해야겠습니다. 짐 정리하려니깐 깝깝하지만 야간에 즐기는 솔캠 이 불멍이 나름 힐링이 되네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